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적천수를 강의하는 날입니다. 하지기인 빈. 저 사람이 가난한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예, 재신이 반부진. 재신이 오히려 부진해서 그렇다. 참되지 못해서 그렇다라는 거예요. 예, 이게 오늘이 하지기인 빈이 세 번째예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빈만 가지고 세 번으로 또 나눠서 강의를 해야 되는데 오늘이 두 번째고요. 처음에 부를 했죠. 저 사람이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알아야 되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예, 재성이 예, 통기문 별로 통해야 된다. 그러면 또 귀, 귀죠? 귀함. 귀함. 이 귀함은 뭐예요? 관성이, 예, 관성이, 예, 유리해. 잘 만나야 된다. 뜻있게. 그리고 다시 가난한 거로 넘어와요. 가난한 거로 넘어와서 그 다음에 이 귀에서 또 뭘로 나가요? 천이 나가죠. 그래서 부귀 빈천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길흉이 나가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수요가 나가요. 오래 살 것인가 일찍 죽을 것인가를 하는 거예요. 그럼 모두 8가지의 경우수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때마다 각각의 재성이 어떻게 될 것이다, 관성이 어떻게 될 것이다, 인성과 식상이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쭉 말씀을 하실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걸 원문에 근거해서 임 선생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 재신이 부진자, 참되지 않은 자는 유구, 9가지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재성이 무거운데 식상이 많아요. 이거 참 곤란하죠. 그럼 죄다 신약이 돼버리잖아요. 일부진야, 한 첫 번째 참되지 않은 것이다. 재성이 가벼운데 식상을 반기죠. 왜? 식신생재 해주려고요. 그런데 인성이 왕해요. 그럼 인성이 왕하다는 것은 식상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이 부진야, 두 번째 잘못된 거예요. 예. 그리고 인성이 왕하니까 이 재극인도 못해요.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재성이 가볍고 겁재가 중요해요. 이건 이제 죄다 신약이에요. 식상 불연, 식상이 나타나질 않아요. 삼부진야라는 거예요. 식신생재를 해줘야 되는데 식상이 나타나야만이 되는 이유가 이 겁재의 기운을 빼서 식상을 도와줘야 돼요. 네, 삼부진야. 재성이 많아서 희겁, 겁재를 좀 반기려고 하는데 관성이 제겁, 관성이 이 겁재를 눌러줘요. 아이고, 사부진야예요.
인성을 반겨요. 재성이 괴인을 해요. 예. 그럼 오부진야예요. 이 재성이 잘못된 거예요. 예, 재성이 잘못된 거예요. 기인, 인성을 꺼려요. 근데 재성이 생관해요. 재성이 생관한다는 것은 관성이 이 인성을 생해주잖아요. 인성을 꺼리는데. 육부진야예요. 여섯 번째 잘못된 거예요. 예. 재성을 반겨요. 그런데 재성이 뭐와 합을 했어요? 한신과. 그래서 그쪽으로 가버렸어요. 칠부진야예요. 재성을 꺼려요. 근데 재성이 합해서 한신과 합해갖고 뭐예요? 재성으로 변해버렸어요. 재성을 꺼리는데 팔부진야예요. 관살이 왕이에요. 인성을 반겨요. 그런데 재성득국자예요. 재극인도 하고 관살이 왕한데 재생살을 하니까 깨지는 거죠. 그래서 구부진야예요. 차구자. 이 아홉 가지 경우는 재신이 부진지, 예, 참되지 않은 정리다. 바른 이치다. 그러나 여기서 어디에요? 아이고, 그러나 여기요. 빈자다. 그러므로라고 했죠. 빈자는 많고요. 부자는 소하다, 작다라는 것이죠. 고로 빈에도 유기등지빈. 저 사람이 가난한데 그 가난한 원인이 있어요. 그 등급이 있는데 또 부자인데도 그 부자의 등급이 있어요. 불가계정. 예, 한 가지로 밀어붙이지 말아라 라는 거예요. 유빈이 귀한 자도 있어요. 가난하면서 귀한 자도 있겠죠. 이게 청렴한 사람들이에요. 예. 유빈이 바른 자. 그래서 유빈이 천자. 이 가난하면서 천한 자는 참 문제가 많죠. 의분변지 마땅히 나누어 주어라 라는 거예요. 만약 재성이 가볍고 관성이 쇠했어요. 참 봉식상했어요. 견인수자. 혹 인수를 반겨요. 재성괴인했어요. 득관성을 관성을 얻어서 이걸 풀어줘요. 이거는 어떻게 돼요? 귀하긴 귀해요. 관성이 얻어서 풀어주기는. 그러나 가난하다. 예, 가난하다. 관성이 하는 일이 있어서 그래요. 예. 귀하긴 한데 가난하다. 관살이 왕이에요. 신약화 같죠. 재성이 생조해요. 뭐를? 이 관살을 생각하겠죠. 근데 인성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일금 이득 요만한 조그만 뭐죠? 선비의 옷. 요즘으로 얘기하면 그냥 두루마기는 입고 다닐 정도다라는 거예요. 인성이 없어요. 늙을 때까지 유관. 예, 그냥 유학자다 저 사람은. 예, 글 공부. 그러니까 결국은 서당 선생이나 한다는 거죠. 차는 청빈직격이다. 아, 청빈. 사람 마음은 참 좋아요. 소위 개정이다. 모두 바른 이치다라는 것이죠.
재성이 많아요. 그럼 심지는, 우리도 심지라고 그러죠. 저 사람 만보. 그 필요 탐지, 반드시 저것을 탐하려고 그런다는 것이죠. 재성을 탐하고, 관성이 왕이에요. 그러니 필사, 심사. 그 심사는 심지나 심사나 똑같은 거예요. 필요 그 관을 굳이 그 관을 구하려고 한다. 비합이 합을 하려고 하는데, 합이 돼서는 안 되는데 합한 자, 따르지 말아야 되는데 따르는 자, 합해서 불화하는 자, 종지부진, 따르는데도 진짜로 따르잖아. 이런 자, 차등지명은 견부, 딱 부자를 보면 첨생아첨, 예, 첨명, 얼굴색이 아첨하는 색깔이 띄어있어요. 또 재리를 보면요, 망은의, 예, 은혜와 의리를 잊어버려요. 이것이 바로 빈이천해야. 가난하면서도 저 사람은 천하다. 즉 요행하게 치부가 된다 하더라도 즉 역시 부족귀, 귀함은 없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하여튼 철초 선생님 말씀은 참 옳아요. 예. 범, 폐업, 파가지명, 예, 문, 초간사호, 감이 처음엔 참 아름다울 것 같지만 비 아니다. 재관쌍미하면 아름답지도 않고, 즉 간지가 쌍청해요. 비살인상생이에요. 살인상생이 안 돼요. 즉 재성이 왕지에 임했고 하면은, 이렇게 되면 요런 폐업 파가진명이 된다는 거예요. 예, 폐업 파가진명이요. 알지 못합니다. 재관은 비록 가 양명영신, 예, 명을 올려주고, 명, 이건 명이에요. 명, 목숨명자예요. 오래 살고 영신, 몸을, 예, 영화롭게 할 것 같지만은 반드시 선요, 중요한 건 먼저 필요한 것은 일주가 왕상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임기 재관, 그 재관을 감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만약 태가 불고 태하면서, 만약 지나치게 과하면서 미치지 못하면 계위 부진, 모두가 부진한 것이니 능히, 예, 산능, 모즉, 흩어지고 사라지는 것이 있다. 끝내는 불능치부귀, 끝내는 치부도 아마 부귀에 이르지를 못할 것이니 차등격 최국다, 최다 많다. 난이 그 매거라고 해서, 일일이 다 예를 들 수는 없지만 의세아버지 마땅히 자세히 살펴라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또 사례명조 한 두 개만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가난한 사람들이니까 전부 가난하죠. 예, 수체토하용조예요. 근데 이 수운으로 가니까 얼마나 가난하겠어요. 예, 안 좋죠. 가난함을 감당하지 못했죠. 자, 이것도 목체예요. 이 수운으로 가요. 예, 예. 그런데 금토용조니까 이 운을 벗어나면은 되는데 아마 해운에 해면미 목국을 이루어서 죽었다라고 할 거예요. 이거 보세요. 지해운에 인후장생하니, 예, 예, 마침내 얼어 죽은 사람이에요. 굶어 죽은 사람이에요. 아사. 자, 오늘 이제 이렇게 해서 하나 또 두 개를 보는데요. 참, 오늘은 양인격만 두 개 볼 거예요. 병화일주와 경금일주예요. 양인격은 뭐예요? 자오묘월에 태어난 양년생이면 양일주면 양인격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 사주는 병화일주에 5월에 태어나서 화체 수금용조라 그래도 괜찮아요. 그런데 요 병술대운을 넘기질 못했어요. 화대운을. 그래서 이 병술대운만 지나면 수운이라 괜찮은데 병술대운에 죽었습니다. 자, 봅시다. 차, 하화, 봉금, 하화, 금을 봤어요. 양옆에 양금이죠. 재재약살이에요. 이 살을 재성이 도와주고 있다는 뜻이죠. 양지부자, 두 지지가 섞이지를 않았다. 아이, 여기 양지부자, 오호, 인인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살인신청. 자, 이 살은 곧 뭐예요? 어디 있어요? 여기 있고요. 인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그래서 정신이 맑았다. 바로 연명리쌍이 할 것이다. 그러나 부지 지지목화가 어떻게 해요? 부재금수, 이 금수를 실어주질 못하죠. 목화니까. 배수거신이라고 해서 이게 뭐냐면 한 잔의 물이 거신 한 수레의 뗄나무에서 뭐가 나온다. 이 뗄나무 진짜예요? 그럼 화를 뺀 거예요. 그래서요. 한 수레의 뗄나무에서 불이 나니까 한 잔의 물로 다 이거 끌 수 있겠습니까? 끄지 못한다는 소리죠. 부단 불능제화, 화를 제할 수도 없지만 반대로 설재신숙이 요거 임수가 하는 짓거리가요. 재성을 기운을 설계하고 있어요. 하월의 경금이 패절했어요. 예, 녹아내리죠. 재지부진이 가지라 재성이 잘못 옳지 않은 것이 알 수 있다. 좋은 개미 갑신 의류 토금지지죠. 그래서 풍이조의라고 해서 옷은 풍부하고요. 족의 족식, 예, 먹을 것은 풍족하였다라고 합니다. 일교 병술 보세요. 이 병술 대운에 지전, 예, 화곡 형처 극자하니 파모 이상이었어요. 수만 가업, 많은 그 가업이 진부동류, 참 이게 동쪽으로 흐르는 것을 뭘로 떠나버렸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이제 중국으로 얘기하면 동류라는 것은 저 곤륜산에서부터 내려서 저 황하강도 그렇고요. 전부 그래요. 예, 서쪽에서 동쪽으로 흘러내리잖아요. 우리 쪽으로 흐르니까요. 황하강이니까요. 거기서 황해라고 그러는 소리가 그래서 황해예요. 예, 붉은 물이 내려와서 서쪽에 황하가 생겼다라는 것이죠. 황해라고 그랬어요. 우리 어렸을 때. 지금은 뭐라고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중국해라고 그러나요? 모르겠는데. 정해, 합임, 임목과 화하는 바람에 고고불감이사라고 해서 정해대운까지 넘어갔는데도 이게 가만히 뜯어보면 그러네요. 예. 정임 한목하고 해인의 한목하니 이때 고고불감이라 외롭고 고통스러운 걸 참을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무자대운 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요. 아유, 고고불감이 사네요. 예, 죽었군요. 예, 죽었습니다. 자, 이거 제가 쓴 겁니다. 천간으로 양경과 임수가 있어서 종격의 조건도 못 되고 종격이 되더라도 대운이 종격을 따라주지 않으니 차라리 정격이 나을 것이다. 그나마 삼선대운까지 호시절이 되어 다행이라고 할 수 있다. 이 명조의 용신을 중주자는 수가 아닌 토금오행이라고 정한 듯하다라고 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화체 수금용조입니다. 예. 프로그램에서는요, 화가 7.5예요. 토 5고요. 금 1.3, 수, 금수로 용신을 잡았습니다. 목은 화가 채니까 잡을 수가 없고요. 화체 수금용조의 수오행이 용신이 되고요. 금오행이 희신이 된다. 역시 철저님 설명대로요. 병술대운에 한번 만나면 화국을 이루죠. 형처극자고요. 수만 가업이 진부동류라. 그리고 정해대운에 합임, 임인하고 화목을 하는 바람에 고고불감이 사한 거죠. 예. 요건 맞습니다. 그러나 다음번 사주가 저하고 맞지를 않습니다. 철저 선생님의 실수인지 프로그램에서 잘못된지는 모르지만 이런 다음 사주는 조금 좀 의심해 볼 만한 사주입니다. 253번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지금 아주 큰일 날 사주죠. 예, 지금 이 수운인데도요, 가만히 한 글자 한 글자 대입해 봐야 돼요. 해운에는 안 좋습니다. 인해 합목을 해서요. 정임 합목하고요. 네, 안 좋죠. 네. 그래도 무자대운이 되면 저 오화를 깨지니까 괜찮아요. 기축도 괜찮고요. 네, 기축도 좋습니다. 그럼 뭐 정해대운에 죽었는데요. 뭐. 자, 이번에 이제 이 사주가 철조 선생님하고 저하고 차이가 나는 사주예요. 예, 참 이 철조 선생님은 이 금체 화목용조입니다. 저는. 예, 왜 그러냐면 이거야말로 양인격이에요. 6월에 태어난 경금일주요. 여기 또 을목이 있어요. 을경합화 해서 금이에요. 6월에 깔고 앉아서요. 이건 뭐야, 목으로, 아니, 금으로 변해버렸어요. 그럼 목화용조로 가야 돼요. 예. 근데 철조 선생님은 이걸 아니라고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저는 반대하죠. 예, 이건 분명하게 양인격이다. 그리고 을경합금에서 이 을목은, 저거죠. 금으로 변했다. 그러나 오히려 이게 신약해졌다고 말씀을 하세요. 신약해져서 이 신금을 용신, 유금을 용신으로 써야 된다라고 하시는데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예, 이런 사주는 한번 대입해, 물어보고 또 물어봐서 용신을 잡는데 이 사주는 분명히 양인격에 화를 쓰는 사주예요. 예, 화목을 써야 돼요. 예. 대운이 좋잖아요. 이 경진대운은 안 좋겠죠. 예, 안 좋습니다. 진유합금하고요. 다시 을경합금해서 좋지 않습니다. 예, 자, 추금승령 했어요. 예, 계절을 타고났다는 뜻이죠. 재관병왕, 재성과 관성이 왕하다. 이거 이제 관성은 여기 있고요. 재성은 여기 있습니다. 식신토수라고 해서 이 식신이 빼어났다라는 거예요. 대상관지, 아주 크게 이렇게 딱 이걸 보면 부귀지명, 후기지명이다라는 거예요. 저도 부귀지명으로 보이네요. 제 하면 이게 차례제자 아닙니다. 그러나 라고 해야 돼요. 재성태중이다. 이게 태중하다는 거예요. 을묘하고 인목하고요. 이 을목을 재성으로 지금 잡으시는 거예요. 그러나 을경합금에서 유금을 깔고 앉았기 때문에 이 을목은요, 금으로 변했어요. 관성공국을 했습니다. 일주 반대로 약해졌다. 불임 그 재관, 재성을 감당할 수, 재성과 관성을 감당할 수가 없다. 전래, 법인, 부신, 예, 양인을 갖다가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피묘, 충오극, 묘목과 충이 되고 오화가 극을 했다는 거예요. 시간의 임수는 불능극화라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반설, 일원의 기운을 설할 뿐이다. 금생수한다. 즉 재성이 부진하다. 일목이요. 참되지 못했다. 초운 갑신의 노강하니, 초년 입반. 이게 이렇게 어려서 무슨 입반을 하겠어요. 참. 아이고. 기후, 운주난방. 오히려 이제 저와 반대예요. 이 사주가요. 빈핍불감이라. 가난하고 핍박받는 것을 감당할 수가 없었다라고 합니다. 정반대입니다. 자, 여기서 중주자인 철저님의 설명에 역평자가 반론을 제기하려 한다. 경금일주가 태어난 월이 을유월이라 을경합화 금화가 되어 금기운이 종주형이 되겠다. 그러므로 아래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검증해 볼 것이다. 아마 이런 것이 제가 이 책을 냈을 때 이 책 속에서 두 번째 사주가 철초 선생님이 용신을 잘못 잡으신 거예요. 동중당 사주, 절대 그 사주는 용신을 잘못 잡으셨고요. 저 뒤로 가서 하나가 또 용신을 잘못 잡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분명히 이런 식으로 또 반론을 제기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냐라고 하면서, 자, 저도 제가 이 적천수 천미를 번역을 할 때는요, 저도 고집이 있어야 번역을 하는 거지 무조건 쫓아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사주를 정말 이게 강한 것이 변해서 약해졌는가? 6월에 태어난 경금일주가 이게 을경합금화 하고요. 아무리 인오화국이라고 하더라도 인오화국이죠. 이 을목은 이렇게 이제 살아있고요. 묘유충을 한다면 유금이 뭐예요? 금을 충하지, 아니, 목을 충하지, 묘목이 유금을 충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월주가 엄청 강하거든요. 물론 인오화국을 하면 이것은 그걸 할 수는 있어요. 예. 그러나 저는 이 사주 금이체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예, 금이체입니다. 예. 그래서 금이 5.6이에요. 프로그램에서. 수 1.0, 목 4.6, 화 2.7, 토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모양이 종주형이 돼서요. 금체 화목용조예요. 화형이 용신이 되고요. 목오행이 희신입니다. 이렇게 되면 철저님의 설명하신 것과는 정반대의 용신이 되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라고 해서 끝냈습니다. 심효첨 선생의 격국론은 생략하고요. 왜? 똑같은 양인격이니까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254번이에요. 네. 이렇게 가끔 했어요. 그래서 금체 목화용조예요. 목이 용신이네요. 지금은 안 좋습니다. 이 진월유가 들어와서 화를 기운을 빼고요. 저 유금과 합을 해서 오히려 금을 더 강하게 합니다. 기토도 안 좋고요. 그래도 임수가 막아줄 것이고요. 묘목 들어와도 뭐 관계없습니다. 임묘. 사주가 정반대로 해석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렸어요. 예, 이게 이제 철초 선생과 세 번째 지금 용신 찾기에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254번까지 해서 반이 다 됐어요. 512개니까요. 12개, 13개라고 하니까. 반 만에 3개 차이인데 하나는 진짜 잘못 잡으셨다는 건 맞습니다. 두 번째 사주 동중당 사주예요. 예. 그래서 세 번째로 차이가 나는 사주를 내드렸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칠까 합니다. 예.